너와 나가 경계가 아니라 너가 번져서 내가 되는 거야. 그지? 너가 어떻게 내가 돼요, 선생님? 사랑을 안 해봤어. 치? 어떤 새끼야. 사랑을 하다 보면요. 원래 인간은요, 그거 알아요? 이기적 유전자 이런 거 안 봤어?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이기적인 동물이에요. 그 이기적인 유전자가 남아있는 MBTI가 TJ입니다. ENTJ, ESTJ, ISTJ, INTJ 손 들어봐. 이기적 유전자의 전유물들이야. 아직까지 이들이 살아남아 있다는 건 인간은 이기적이라는 방증입니다. 그래서 왜 TJ들 왜 이렇게 싫어해요? 내가 사귄 사람은 다 TJ였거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게 나는 FP니까 무조건 TJ들이랑 사귀게 되더라고. 굉장히 그들의 이기성을 내가 확인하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요. 근데 걔네들도 사랑은 하잖아. 그러니까 ENTJ나 ESTJ는 잘만 사귀면 자기 편한테는 되게 잘해주는 그런 어떤. 근데 되게 웃기지? 인간은 이기적인 유전자라며. 근데 왜 애인한테 잘해주고 헌신적이고 유대종은 왜 차를 사주고 집을 사주고 벤츠를 사주고 그랬을까? 응? CLS 사주고 AMG 사주고 왜 그랬을까? 왜 8천만 원짜리 차를 사줬지 난? 왜 집을 사줬지? 내 집도 없으면서? 그러니까 왜 그러냐고. 호구라서? 네. <coughs> 아, 이게 좀 화가 오르... <coughs> 이게 의사한테 가보니까 화가 치밀면 안 되더라고, 이 기침이. 좀 조심해야 된대. 전염성이 아니라 기관지가 헐었는데 이게 화가 날 때 이게 올라온대요, 기운이. 화가 방금 났어. 근데 왜 그런 거야? 아, 왜 그런... 아, <laughs> 자기 비판이 아니라 맞지. 근데 왜 그러냐고. 왜냐면 인간이 이기적 유전자를 갖고 있음에도 그런 방법이 없잖아. 타인을 어떻게 사랑해. 그러니까 나의 범위를 늘려버리는 거야. 저 사람도 나가 되는 거지. 나는 내가 되고 이거야. 그러니까 나의 범주를 늘려버리는 거야. 우리 그러잖아. 자기야 이런 얘기 하잖아. 이상하지 않아? 야, 자기야 라고 했는데 야, 너한테 자기라고 해야지 왜 나한테 자기라고 하니? 이래? 그럼 바로 헤어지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자기의 범위를 확장하는 거죠. 우리 정읍사 보면 그런 장면이 있어요. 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 남편 빨리 와. 행상 가서 이제 고생하고 있어. 빨리 와. 진대를 디딜까 두렵다. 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 내 봐봐. 얘들아. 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 내가 도대체 뭐 누군데? 내가 마중 나가는데 길이 저물까 두려워? 그럼 집에 처박혀 있던가. 너무 너무 해석이 구리잖아. 이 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는 내는 누구야? 그러니까 남편이야. 가장 이쁜 해석이에요. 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라는 건 남편이 가는데 저물까 두렵다라는 거야. 왜 남편을 내라고 표현했어? 나니까. 그죠? 내 분신과 다름없는 존재. 그냥 나의 확장이죠. 그죠? 그런 것들이에요.